두 번째 공식 공개합니다. 2차 함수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탁 그었어요. 이렇게. 이 넓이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. 요 점에서 y축에 평행한 선을 그어서 2차 함수랑 만나는 요 길이, 요걸 k라고 할게. 그러면 항상 어떻게 되냐면 3분의 2k의 루트 절대값 a분의 k 이렇게. 지금은 k값만 구하면 되는데, 자, 이 점에서 y축에 평행하게 올려봐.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입니까? 요 길이는 4분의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는 거잖아. 4분의 9가 되는 거지. 이게 k야. 끝났어. 자, 3분의 2 곱하기 k가 4분의 9래. 그 다음 루트 절대값 a, a가 1이니까 없어지고 k가 지금 4분의 9라 그랬잖아. 요렇게 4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3 곱하기 4분의 2 곱하기 9가 될 거고 2분의 3이 되잖아. 답 뭐야? 4분의 9야.